성남동 호프거리엔 사람들이 안 온 것 같아요. 갈 곳을 잃은 것 같아요. 놀거리 즐길거리가 없어요. 젊은이들이여 모여라! 착착!
젊음의 거리에 젊음이 없다? 어허 어허, 무슨 말씀? 쿵쾅 쿵쿵쾅 심장을 울리는 음악, 그리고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청춘이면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음악과 청춘이 내뿜는 후끈후끈한 화제 현장, 다들 준비됐나? 오늘 제대로 즐겨봅니다. 성남동 젊음의 거리로 출발! 삭막함이 감도는 성남동의 한 골목길.
이 성남동 호프거리엔 젊은이들이 별로 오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저 앞쪽으로만 다 갔거든요.
그런 삭막한 골목길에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딘가 모르게 평소와는 다른 들뜬 분위기. 과연 이곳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아니, 오늘 이 젊음의 거리가 핫하게 불타오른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제가. 어떠세요?
골목이 살아야죠. 좋죠. 젊은 애들이 없잖아요. 여기 이 젊은 애들이 놀고 즐기는 곳인데 어떤 이런 장이 마련돼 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막 스트레스 풀고 한 1년 전부터 그렇게 바랬는데 이제 되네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젊은 애들이 이렇게 지금 구상권에 이렇게 와서 활성화시키고 내양점에서 참 얼마만큼 많이 오는지 기대가 돼요.
매출도, 열정도, 활기도, 상권도, 사장님의 통장도!
팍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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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팍팍!
사장님들의 부푼 꿈을 실현시켜줄 오늘의 공연 리허설이 시작됩니다. DJ의 화려한 손놀림을 보는데 왜 제 심장이 주체를 못하는 걸까요?
신나는 음악! 멋진 DJ가 있어요! 아, 예! 소리 질러! <laughs> 젊은이들에게 힘을 좀 주세요, 힘을! 젊은이들에게. 아, 예! <laughs> 오늘 젊은이들의 심장을 뛰게 해주시겠습니까?
이거 안 되는데? 네. 열심히 심장을 벌컹벌컹벌컹.
Are you ready?
리에리.
Let's go!
Let's go go go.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뭐예요?
네, 지금 상어 오늘 슈퍼비 오잖아요. 맹탕의 상어.
<laughs> 나름 의미를 좀 담았어요. 오니까 어때요 오늘?
지금은 아직 좀 잠잠한 것 같은데 나중에 되게 신날 거예요.
오늘 혹시 무슨 소문 듣고 왔어요?
그냥 여기서 고기 먹고 있었는데 그냥 노래 들리길래.
혹시 즐길 준비 됐어요?
네.
아 진짜로? 네. 한번 보여줘요. 얼마나 되는지.
드디어 너도 나도 기다리고 나도 너도 기다리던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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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청춘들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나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이곳이 바로 성남동 젊음의 거리입니다. 남들 눈치 보지 말고 진정 즐길 줄 아는 당신이 바로 챔피언! 그런데 클럽에서 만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공주님을 만나는데요.
어머! 백살공주! 일곱 난장이 어디 갔어요? 일곱 난장이! 없어졌어요.
일곱 난쟁이들아, 집에 갈 때는 공주님 꼭 챙겨서 가야 된다. 자기 느낌에 취해 놀고 있는 또 다른 청춘. 어이시구야, 어이시구. 어이.
춤을 근데 되게 못 추네요.
네, 아, 그냥 노래 들으러 와서 그냥 몸을 맡기는 겁니다.
자, 계속 가볼까요?
계속 가볼까? 네.
소리 질러!
오늘 청춘들의 열기를 확확 불태워주기 위해 DJ 세포 52mm 그리고 랩신 랩방 슈퍼비까지 젊음의 거리를 찾아줬습니다. 청춘들의 얼굴에서 느낄 수 있는 그들만의 열정, 이곳 스튜디오까지 현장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집니다.
행복한 기운이 맴돌았으면 좋겠죠. 다 상인분도 행복하시고, 네, 모두 행복한, 네, 그런.
그럼 카메라 보면서 여기 젊음의 거리에 젊음이 가득하기를 한마디 해주세요.
파이팅! 와우!
아, 예!
야! 젊음이야!
오전에만 해도 활빈했던 골목길이 어느새 가득 찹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오프닝 제가 칠 때 여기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가게 안에도 아무도 없었는데 지금 행사가 시작이 되고 젊은이들이 가득가득합니다. 가게 안에 보세요. 10,000원이에요, 10,000원.
오늘 이 순간을 제대로 즐기고 있는 청춘들, 아, 저는 청춘들이 마냥 부럽기만 하네요.
그리고 지금 가장 기쁜 사람이 있죠.
사장님! 사장님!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 예.
지금 자리 있어요?
아, 자리 없습니다, 지금.
<laughs> 와, 이럴 때는 행복하게 웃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지금 매출이 팍팍 오르고 있어요. 저 보세요. 포스, 포스, 포스. 얼마 만에 이렇게 다 찼어요, 자리가.
뭐, 한 6개월만 같아요. 매일같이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기 성남동 호프거리가 어떻게 좀 변해갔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이런 축제에 장같이 항상 노래도 크게 크게 많이 나오고 이런 축제? 그러니까 공연, 댄스 공연이나 랩 공연, 힙합 공연도 많이 있고 항상 이런 청년들이 즐길 수 있도록 많이 찾아주는 그런 편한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청춘은 가장 뜨거울 때 꽃이 핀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성남동 젊음의 거리에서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한 꽃이 피었는데요. 오늘 하루에서 그치지 않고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주는 젊음의 거리가 되길 저 일돈이가 응원합니다. 젊음의 거리 파이팅!